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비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제가 롯팸콘을 아침에 일찍 갔다 왔거든요. 근데 진짜 오늘 풀을 썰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진짜 재밌다고 해야 되나요? 되게 재밌게 잘 다녀왔고, 나는 겉돌만 다녀온 거라서 그렇게 방탄을 엄청 많이 보진 못했지만 제가 출근길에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마지막쯤에 영상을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눔받은 것부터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게 구매한 것들인데 그렇게 많지는 않죠. 거의 나눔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일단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쁜 것들로 많이 구매를 했어가지고 일단은 한 분께 구매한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먼저 이렇게 세 개인데 이거부터 볼게요. 이게 3,000원어치 이상 구매하면 덤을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3개를 사서 3,000원어치 구매를 했고, 이게 지민 오빠가 같길래 구매를 했어요. 일단 서가대 지민인 것 같고, 진짜 제가 서가대 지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 두 장, 보홍성 두 장이랑 이거 뭔가 포토카드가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진짜 도안이 너무 예쁘죠. 보정 잘 안 된 그런 거 제가 좋아해가지고 헉! 서가대 걸로만 되어 있어요. 제가 서가대를 다녀왔었는데 진짜 서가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지민을, 서가대 지민을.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건 땡인데 제가 원래 이것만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다른 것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진짜 예쁘죠? 이렇게 떡깨님 도안이라고 하고 수원님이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고요. 진짜 예쁘죠? 자꾸 할 때 되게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이것도 이건 3개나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 좀 많이 들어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3개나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예쁘다. 이거 뭔가 케이스 뒤에 넣어다니거나 그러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있었고요. 진짜 예쁘죠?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은 요건데요. 제가 요즘 다꾸 같은 거를 좀 모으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고, 어머, 아 이게 덤을 주신 건가 봐요. 진짜 예쁘다, 그죠? 그리고 이게 이제 굿즈 구매한 겁니다. 다꾸고 3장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은 전차스를 구매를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구호즈합니다 구매를 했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거 구매하라고 하셔가지고 이게 진짜 구호즈합니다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방탄팩이고 스티커팩이네.
이거를 뜯어봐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뜯어볼까요? 가위로 밑에만 잘라서 뜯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지 않나요? 이 정도만 뜯도록 할게요. 이 정도 뜯으면 거의 다 꺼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볼게요. 진짜 이게 도안이 너무 예뻐가지고 얼른 구매를 <clears throat> 했고요. 진짜 예쁘죠? Nevermind, Love Yourself. 포토카드는, 아니 포토카드래. 스티커팩은 이 정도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케이스 뒤에다가 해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고, 일단 이거는 만개슈비 언니한테 만났거든요. 애영 언니랑 만개슈비 언니랑 만나가지고 현판하고 있는 걸 봐가지고 제가 이거 2개 정도 구매를 했고 2개 1,000원이었어요. 하나에 500원이어가지고. 그다음 요거는 아니 언니를 만나서 그 아니 언니가 좀 이따가 나눔해준 게 있는데 그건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 이게 떡매인 것 같아요. 아니 언니가 만든 도안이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이거는 잘 안 넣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다음 요거는 윤기 오빠 아크릴 키링입니다. 진짜 예쁘죠? 3,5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진짜 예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지민 오빠 달력이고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 제가 이거 넘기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하자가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이 위에도 이렇게 지민 오빠가 있고요. 1월달부터 있습니다. 2월달, 3월달 진짜 다 이뻐가지고 사진들이 다 이쁘지 않나요? 지금 8월달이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9월달, 10월달, 11월달, 12월달, 그 다음에 뒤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이제 2020년을 지민이와 이렇게 시작하자 이런 말인 것 같고, 이게 다시 1월달인가요? 헐, 다 2월달? 다음 연도 3월달까지, 다음 연도 3월달까지 잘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진짜 도안 너무 예쁘죠? 도안이 아니라 직찍들이 사진 스캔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 다음 이거는 어쩐지 뭔가 토끼쌤 굿즈 같더라고요. 토끼님한테 구매를 한 건데 뭐지? 제가 그분이 토끼쌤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눔 물품을 드렸긴 한데 일단 이게 3,000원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너무, 너무 싸게 판매를 하고 계셔가지고 3,000원이요? 이러면서 구매를 했긴 한데 일단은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사고 싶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3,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제가 물 먹을 때 다 잘 쓰도록 하겠고요. 이런 거 이쁜 도안 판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나눔받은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 도안, 이 슬로건 나눔받았는데 이게 랜덤으로 주셨어요. 근데 이게 남준 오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슬로건을 받았고요. 그다음 요거는 팔비한테 받은 건데 제가 트위터에서 만난 친구예요. 이렇게 사탕들이랑 그다음에 젤리나 마이쮸 이런 식으로 캔디류를 담아줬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주신 건데 포토카드들, 이건 진짜 뭔가 활기차졌고 이것도 홀로그램으로 나눔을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홀로그램을 나눔을 해주신 거라서. 그 다음 이거는 아니 언니가 만나가지고 준 건데 아마 아니 언니 출처일 거예요. 진짜 태형 오빠 너무 예쁘고 아마 같은 도안인 것 같은데 같은 도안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이것도 예쁘게 제가 잘 쓰도록 하겠고, 그 다음 요건 제가 나눔 물품 드렸더니 주신 거고, 이건 호벌드 미니 핀버튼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뒤에는 매직샵 스티커인 것 같고, 이거는 슈가 초코바 님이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탄해요 이렇게 써주셨고, 사탕을 3가지 맛 담아가지고 나눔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요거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 트위터 아이디 써있고, 제가 이거를 후기를 제가 시간이 되면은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에서. 그 다음에 이건 호석아 잘하고 있어 도무송. 그 다음에 윤기야 잘하고 있어. 그리고 태형 오빠 포토카드, 윤기 오빠 포토카드, 지민 오빠 포토카드까지 나눔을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우주님 도안 같은데 나눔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 같은 도안인 것 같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제가 다 잘 간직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제가 러빙 언니를 만났는데 후기 남겨주세요. 그리고 날이 더워서 간식이 녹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준 것 같거든요. 방소단 사랑만 줄게. 요도 안으로 넣어줬고, 그 다음에 이 녹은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어쨌든 너무너무 고마워 언니. 그 언니한테도 제가 이제 선물을 드렸고요. 다음 요것도 이제 주신 것 같은데 이거는 기억이 잘 안 나서 이게 애영 언니가 준 건가? 애영 언니가 아마 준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것도 줬고, 다음 석진 오빠 도무송까지 넣어가지고 줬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만기슈비 언니 만나가지고 준 거고, 대박! 이거 제가 가지고 싶었던 도무송인데 제가 안에 있는 쪽지는 제가 나중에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도무송을 살리려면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다음 요거는 전정국 귀여워 도무송인 것 같고, 덕구야 놀자 요분인 것 같아요. 같은 도안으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 후기 시간 나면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방탄 처돌이, 이거는 그 트위터 아이디 보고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고, 이렇게 방탄 처돌이, 아 도안이 다른가 봐요. 남준 처돌이, 석진 처돌이, 이런 식으로 멤버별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나눔을 해주셨을까요? 거의 한 세트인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잘 간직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거는 호석 오빠 슬로건이고, 저번에는 이걸로 태형 오빠를 제가 받았었거든요. 그 머스터 갔을 때. 이번에 호석 오빠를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컵홀더들인데요. 4개를 받았거든요. 일단은 요렇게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요거 하나는 이제 같은 분께서 주신 거고요. 그 다음 요거는 제가 그 뽑기 1,000원 뽑기를 했는데 제가 꽝이 나왔어요. 그랬는데 제 옆에 있던 특친이 이제 컵홀더가 나왔는데 집에 컵홀더가 많다고 해서 줬고, 그 다음 요거는 돌아다니다가 거의 마지막쯤에 받은 컵홀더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굿즈인데요. 이거는 정국아 잘 듣고 있어 요거고, 이렇게 정국아 가장 아름다운 날을 우리와 함께 하기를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진짜 이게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게 부직포 슬로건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나눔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놀랐어요. 어쨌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눔을 해주시고 제 나눔 물품도 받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진짜 너무너무 다들 나눔해주셨던 분들도 감사하고, 오늘 더웠을 텐데 다들 아프지 않게 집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